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1년 동안 우리를 돌봐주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은혜 내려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추수감사절입니다. 이 시간 우리 1년 내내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돌봐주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것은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감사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반드시 우리는 감사를 해야 됩니다. 감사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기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 이 일들에 대해서 감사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 일은 누가 한 거예요, 이제? 내가 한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그러한 일을 우리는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은혜 다음에는 원래 더 큰 은혜가 와야 되는데 감사 다음에는 더 큰 감사가 와야 되잖아요. 그게 정상인데 은혜 다음에 시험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가끔. 왜 그럴까요? 뭘 안 한 거예요? 감사를 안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주님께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지금 이 교회가 여러 가지 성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었어요. 신앙적으로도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또 삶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 어려움을 극복해낼 수 있는 하나의 키워드를 주셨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지혜롭게 어려움을 잘 극복해 살라고 주신 말씀이 오늘 성경 말씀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범사에 감사하라 그런 뜻이에요. 한번 찾아볼까요? 에베소서 5장 20절 말씀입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아멘.
범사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것은 우리에게 오는 모든 은혜는, 우리가 받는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도 응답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이러한 은혜와 복들이 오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의 이름으로 감사를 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도 누구 이름으로 합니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똑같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좋아하시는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에요.
더 좋아하는 사람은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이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범사에 감사하는 성도들의 인생에 함께해 주시고 그 인생의 문을 열어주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한없는 기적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그 비밀을 알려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오늘 성경은 지혜라는 말로 대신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범사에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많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 두 가지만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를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 감사하면 더 큰 감사가 우리 인생에 내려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떤 여집사님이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던 여집사님이 있었는데 믿지 않는 남편과 이제 결혼을 했어요. 남편이 결혼을 하고 보니까 술 주정뱅이에요. 술을 얼마나 많이 먹는지 10년이 동안 매일 술을 먹는 거예요. 매일같이 밤에 친구들하고 술 먹고 이제 오고 술 먹게 오고 막 그러니까 이 부인이 너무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남편이 원래 결혼을 하면은 술도 안 먹고 그리고 열심히 교회 다닌다고 약속을 했었는데 그 약속도 지키지 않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토요일 밤에, 토요일도 그냥 술을 이만큼 먹고 좀 망태가 돼가지고 그 문을 딱 열자마자 팍 엎그라져가지고 그 현관 앞에 있는 그 거실에서 누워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부인이 그걸 간신히 끌고 이불을 펴가지고 이제 남편을 이제 뉘었습니다. 그러니까 매일 술 먹고 오는 이 남편을 보니까 그냥 너무 자기가 한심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다래요. 이 남편은 지금 술 먹고 뻗어 있는데 술 냄새 풀풀 나는데 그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다 그래요. 아니 하나님, 더 이상 이제 이 남편하고는 난 못 살 것 같아요. 매일 술 먹는 이 남편하고 제가 어떻게 살겠어요? 교회도 안 다니고 대화도 안 통하는 이 남편하고 나는 죽어도 못 살겠으니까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아니 나는 하나님 계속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 남편 교회도 다니고 열심히 신앙생활도 하고 또 술도 끊고 막 그럴 줄 알고 열심히 기도했는데 하나님 이게 뭐예요? 10년이 됐는데도 아직도 지금 이 인간 지금 막 이러고 있다고 막 하나님께 탄식하면서 기도하면서 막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기도 중에 지난주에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하셨던 설교 말씀이 떠오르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그때 뭐라고 그랬냐면 이제 그때가 추수감사주일이었는데 목사님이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면 기적이 일어난다 이런 설교를 하시던 거예요. 한번 때려보실까요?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면 기적이 일어난다. 근데 이제 자기가 기도하는 중에 이 말씀이 떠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믿음이 있으니까 성령께서 나에게 오늘 무슨 은혜를 주시려고 이 말씀을 떠올리게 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남편 지금 술 먹고 뻗어 있는 남편을 보면서 감사할 게 뭐가 있나 살펴보니까 감사할 게 있을까 없을까요? 있긴 뭐가 있어요? 하나도 없는 거지. <laughs> 진짜 때려주고 싶은 거죠. 이혼하고 싶은 거지 지금. 그래도 이제 성령께서 마음을 <laughs> 주셨으니까 억지로 한번 찾아보자. 억지로 감사한 게 뭐가 있나 이렇게 찾아보니까 자그마치 7개나 있더래요. 7개. 대단하죠? 뭐였냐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첫째는 남편이 없는 것보다는 뭐가 나요? 그래서 술 먹어도 있는 게 낫지 않나. 네, 감사. 두 번째는 저렇게 술에 쩔어서 맨날 고주망태가 돼가지고 저렇게 오지만 다른 데 안 가고 어쨌든 집으로 들어오니까 어쨌든 그것도 감사. 네. 세 번째는 어떤 남자들은 술 먹으면 막 애들도 때리고 부인도 때리고 막 살림도 뒤엎고 막 그런다는데 우리 남편은 어쨌든 간에 그런 주사가 없으니 <laughs> 감사. 네. 네 번째 뭐냐면 이 남자가 술은 그렇게 좋아하는데 여자는 아내밖에 모르니 그것도 감사. 네. 다섯 번째는 술을 많이 마셨는데 이 인간이 술을 많이 마시지만 어쨌든 병원은 한 번도 안 갔어요. 네. 그것도 감사하지 않아요? 감사. 네. 여섯 번째는 이 사람이 그래도 술을 많이 매일매일 술을 먹는데 아침이면 눈이 딱 떠가지고 출근을 하니 이것도 감사한 거 아니에요? 네, 감사. 마지막 일곱 번째 뭐냐면 이 사람이 토요일만 되면 두 배로 술을 먹는 거예요. 두 배로 술을 먹어가지고 토요일날 밤 늦게 오는데 토요일날은 완전 떡이 돼가지고 <laughs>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주일날 하루 종일 자. 안 일어나. 덕분에 나는 아무것도 꺼리낌 없이 교회 마음대로 신앙생활하고 그리고 마음대로 예배드리고 마음대로 봉사해도 이 남편 내가 올 때까지 깨지도 않으니까 그것도 감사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그 감사를 하면서 자기가 생각해도 너무 웃긴 거예요. 이게 감사인가? <laughs> 그러면서 막 키득키득 웃었대, 이 여집사님이. 근데 이 남편이 술 먹고 이제 목이 말라가지고 <laughs> 깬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는 이렇게 보는데 자기 부인이 위에서 막 키득키득 웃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웃겨가지고 아니 왜 한밤중에 날 보고 왜 이렇게 웃냐 그랬더니 부인이 뭐라냐면 이렇게 얘기했대요. 당신과 사는 것이 너무 좋고 너무 감사해서 <laughs> 내가 지금 웃고 있는 거라고. 그러면서 자기가 감사 몇 개 했다고요? 7개 한 감사를 남편한테 쭉 해줬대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 남편이 감동을 한 거예요. 원래 남자들은 좀 단순해요. <laughs> 금방 감동하잖아요, 원래. 그러니까 이 남편이 뭐라 그러냐면, 내가 사실 1년이면 365일 술 먹고 토요일 날은 2배로 먹고 떡이 되도록 그렇게 술 먹고 들어와가지고 <laughs> 내가 맨날 미안했는데, 나 같은 사람하고 사는 게 감사하고 날 좋아한다고 하니 너무 고맙다고, 나 오늘 감동 먹었다고 이러면서 남편이 이런 얘기를 하더래요. 당신이 나한테 시집 오면서부터 지금까지 소원이 하나 있는데 남편하고 손잡고 교회 가서 같이 나란히 예배 드리는 게 당신이 소원이라고 했지. 내가 내일부터 뭐 한다고요? 교회 같이 갈게 약속을 한 거예요. 예. 그동안 술 먹고 속썩여서 미안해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누가 역사하신 거예요? 하나님 하셨죠. 그러니까 이 집사님 이렇게 간증하는 거예요. 아니 내가 10년 동안이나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응답을 안 해주시더니 아니 오늘 감사하라 그래가지고 감사 7개 했더니 하나님께서 오늘 기적을 자기에게 보여주셨다고 이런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께 감사하면 더 큰 감사를 내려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 보실까요? 하나님께 감사하면 하늘에서 더 큰 감사가 내려옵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를 우리가 해야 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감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건강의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 중에 가장 큰 복이 무슨 복입니까? 건강의 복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를 하게 되면, 감사한다는 말을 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적을 일으키셔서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런 얘기가 있어요. 2차 대전이 끝난 다음에 일본이 패전했잖아요. 일본의 패전의 원인 중에 가장 큰 것은 해전이에요. 해전.
해군에서 망한 거예요. 일본은 해군하고 하여튼 그 공군하고 하여튼 서로 세계 안 좋은데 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해군 장교인데 높은 해군 장교를 했던 이 사람이 자기 고국으로 갔어요. 이제 패전하고서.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기이치라는 사람인데 그렇게 가면은 그래도 졌지만 자기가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했으니까 사람들이 다 알아줄 거다, 나를 위로해 줄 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가니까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을 하는 거예요. 자기한테. 그 집 계속 손가락질하고. 그 왜 그런가 그랬더니 사람들이 뭐라냐면 니네 때문에 졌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니네 해군 때문에 졌다고. 해군 때문에. 네가 못해가지고 <laughs> 우리나라가 졌다라고 일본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하고 욕하고 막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가 죽도록 그래도 나라를 위해서 자기 나름대로 했는데 너무 억울한 거예요. 이제 억울하면 무슨 병 생겨요? 화병 생기는 거예요. 이제 화병이 생겼어요, 이 사람. 그러면서 이제 막 분노가 나고 막 우울해지고 막 좌절감이 오고 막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매일 스트레스로 잠 못 자고 이제 그게 몇 달이 됐는데 이 사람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몸이 굳기 시작하는 거예요. 점점점 굳어. 그래가지고 몇 달 지나니까 이 목 있잖아요. 목. 여기 위에만 괜찮고 나머지는 식물인간이 됐어요. 똥오줌도 못 가려. 똥오줌도. 얼마나 불쌍해요. 똥오줌도 못 가리는 그런 신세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병원도 못 가잖아요. 이제 꼼짝도 못한 식물인간 돼가지고. 그래가서 그 이제 정신과 유명한 그 도시의 정신과 의사를 한 명 모셔왔어요. 치료를 받으려고. 그랬더니 정신과 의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 내가 낫는 방법을 알려줄 테니 내가 시키는 대로 하겠냐고. 하겠다고 했을까요? 안 하겠다고 했을까요? 당연히 하겠다고 했겠죠. 그러면 오늘부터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하라 돼요. 뭘 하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 사람이 그 말이 안 떨어져. 입이 안 떨어져. <laughs> 왜냐하면 너무 화가 나가지고 너무 억울하고 자기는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는데 이게 뭐냐고 그러면서 막 분노가 나고 화병이 있는데 무슨 감사하다는 말이 나오겠어요. 근데 그 정신과 의사가 이렇게 얘기했다래요. 당신이 하루에 10,000번, 몇 번이요? 10,000번. 10,000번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하면 당신의 화병이 치유되고 당신 굳었던 마음이 치유되고 당신의 몸이 다 치유돼서 당신 건강하게 살 수 있으니까 당신은 앞으로 감사합니다를 몇 번 하라고요? 10,000번 하라고요.
근데 이제 의사는 갔어. 이제 이 사람이 감사하단 말이 입에서 안 떨어져요. 안 나와, 안 나와. 화가 너무 많아. 근데 계속 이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냥 억지로 매일 감사를 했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하루에 몇 번을 했을까요? 10,000번을 한 거예요. 10,000번을. 예. 그리고 이제 시간이 좀 지났어요. 계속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간만 있으면 뭐 할 일도 없잖아요. 매일 그걸 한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아들이 있잖아요. 아들이 이제 밖에 감나무가 있는데, 여러분 감나무에 요즘 감이 맛있게 우리도 잘 열렸잖아요. 이때쯤인 것 같아요. 감나무가 열렸는데 홍시가 아주 맛있게 열린 거예요. 그래서 홍시를 몇 개 따가지고 막내 아들이 아버지를 준다고 방문을 열고 와가지고, 아버지 홍시 이거 맛있게 익었는데 이 홍시 좀 드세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갑자기 팔을 쭉 뻗어가지고 일로 줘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기적이 일어난 거죠. 좋아하시지도 않는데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갖고 지금 처음으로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 어떤 이런 기적, 왜 이런 기적이 일어나냐면 뭘 했어요? 감사, 하루에 몇 번? 10,000번을 했더니, 그리고 이걸 딱 피기 시작하니까 그 다음부터 다리도 펴지고 허리도 펴지고 목도 펴지고 다 펴진 거예요. 손가락이 다 펴지고, 그리고 화장실도 가게 되고 이제 건강을 회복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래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화가 안에 있으면 뭐가 생기겠어요? 다 병 생기는 거예요. 다 병은 그래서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 감사하면 병도 낫고 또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게 해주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 살 때 그냥 사는 게 아니라 오늘 주님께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지혜를 가지고 살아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실 때 어떻게 어떻게 살면은 잘 살 수 있도록 그런 지혜를 주셨으니까 그 지혜를 가지고 살아라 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한번 볼까요? 15절입니다. 에베소서 5장 15절. 자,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아멘. 어떤 사람이 되라고요? 지혜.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져주신 이 세상을 열어가는, 내 인생을 열어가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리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지혜를 하나 알려주셨는데 그것은 범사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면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더 큰 감사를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님께 범사에 감사하며 살면 하나님께서 건강의 은혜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라. 그러면 너의 인생이 풀릴 것이고 하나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이고 너를 돌보시는 역사가 나타나실 것이라는 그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앞으로 오늘 주신 말씀처럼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서 인생을 열어가고 또 복 있는 삶을 살아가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신 거룩하신